그냥 이러고 있어서 막 아 진짜 웃으시는 진짜 너무 표정이 좋은데 막 너무 밝고 좋은데.
마늘새우.
아니요, 괜찮아요.
땅.
그런 거죠. 뒤집는데 옆에 여자애는 무지개 색이라 하더라고.
새우.
빨주노초 파남보의 다양한 색깔 다양한 포켓몬.
왜 안 와? 박성. 안에서 만들어주시는 거야? 과식. 소화불량. 과식. 과식이야, 과식. 내 거. 힘들어 보여?
걔? 나?
너, 어.
나 크다? 행동이 조금 느릴 뿐.
빨리 뜯어보세요. 야, 이게 얇아서 약간 그립감이 좀 좋아졌어.
음, 좋네, 좋네.
용량은 크고.
내 생각보다 훨씬 좋은데?
너도 징그러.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언니가 준 거 있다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디서 사셨어요?
뭘,
어디서 사셨어요? 어, 정보 좀요.
제가 직접 만들었는데요.
아이씨. 아니야, 좀 됐어. 조금 됐어.
그럼 내가 안 나와서 그렇구나.
예.
가자.
이름이 생각 안 난다.
미안 언나, 미안 언나.
미안한다. 아, 미안한다.
미안 언나. 여기는 미안 언나입니다.
여기는 미안한다.
아니, 여기는 글로잉 나우입니다.
컷.
그래, 그럼 반만 잘라?
나 이것 때문에 나이
아, 그런 거야?
야, 개맛있어.
<laughs> 그거 너무 웃겼어.
이거 살릴 수 있어? 들어가줘. 우왕.
와, 진짜 시원하다. 진짜야.
이거 진짜? 이건 모양 아닌가?
어. 아, 이건 모양이, 모양이 같.
헐, 대박. 저거 진짜 예쁘다.
이거 뭐라고? 아이스티.
이거 레몬 얼그레이 아이스티.
이거 뭐라고? 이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아니, 주문했는데 직원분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선택 잘하셨어요. 이래가지고 <laughs> 너무 멋있는 거야.
진짜? 이거?
나 한참 골랐잖아. 어, 이거.
대박.
아, 맛있다.
그럼 얼른 마셔.
어, 향신료인데 육, 육두, 육두향인가 육두각인가 그랬던.
어, 나 그거 들어본 거 같아.
진짜? 지어낸 건데.
아, 진짜로.
진짜로 지어낸 거야.
어, 그럼 너가 맞춘 걸 수 있지.
언니 똑똑하다.
극혐이다. 아, 왜 이렇게 못 뜯어?
이게 뭘까? 어, 샘플, 샘플이잖아. 이게 뭐죠?
어, 그래. 그걸 뜯으면 안 돼. 그걸 뜯으면 안 돼.
뜯으면 안 돼?
어.
아, 진짜?
왜냐면 너가 이 색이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거든.
어.
새하얀 지호야.
아, 이게 뭔데? 뭐지, 이게?
아, 파운데이션.
아, 그럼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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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건가?
파운데이션. 어, 이게 이거고 이게 촉촉한 거래.
응.
근데 내가 어제 언니한테 제일 밝은 색 주세요 그랬어.
야, 나 그렇게 안 해.
너 개하얘.
그런가? <laughs> 알았어.
어.
나도 익었어.
아, 그래? 그러면 쓸 수 있겠다.
어.
그럼 색깔 맞을 것 같은데?
그래? 뭐라고 읽는 거야?
딱 좋니?
르보?
그런 거 어, 마스크 껴서 안 맡아줘. 그럼 맞지 마. 알았어.
쿨하네? 이거는 뭐야? 약간 시즌, 역시즌 세일 이런 건가? 어, 이런 바지 완전 귀엽다. 근데 왜 이렇게 두꺼워?
두꺼워?
어.
정가든데 엄청 두꺼워.
노색이?
노백이?
어, 얘 예쁘다.
이건 뭐 하는 용이야? 향 뽑는 건가? 어?
화병 아니야, 화병?
실병이야? 이게? 설거지는 어떻게?
팽돌이 뭐야, 팽돌이. 아, 밟아, 진짜. 고양이 발 같아. 너 고수 안 먹지?
아니?
왜 먹어? 먹지 마.
야, 너 나랑 베트남 가서 우리 고수해봐 <laughs> 맛있게 먹고 왔잖아.
이거 네 거. 이거 내 거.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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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이거 좋아해.
Birthday girl이야?
응.
우리 하나 사서 같이 쓸까?
어. 야, 우리 같이 생일 파티 하자.
싫어.
어때?
No.
어. 그래서 나 자꾸 생일 선물 뭘 사?
야, 이거 천 원이래. 근데 이게 뭐라고?
나무.
초코야?
쑥 초콜릿.
오, 쑥 초콜릿이랍니다.
내가 얘기했던
원샷 하세요.
그 모든 것들에 의해서 그 하위 사십 퍼센트는 상위
오, 오, 야, 야, 야.
하위 육십 퍼센트 상위 사십
야, 야.
와, 체할 것 같아.
살살해, 살살해. 살 것 같아?
응.
야, 이거 밑에 뭐야, 근데?
앙금 같은데?
먹을 수 있는 거야?
응, 당연하지.
안 먹여져.
나는 여전히 사회가 안 왔다고 보고 나는 그 사회로 우리가
음, 되게 진하다.
응. 맛있는데?
되게 맛있다. 이게 뭐 하는 거지? 그냥 아크릴인데? 예쁘긴 하다. 예쁘긴 하네.
협박하려고 협박해.
왜 그래?
쿨하게 거절했어.
잘했어.
비 온다 너 꽃이야.
나 오늘 섀도우 발라봤어. 차이 있어?
수제비가 진짜 맛있어. 이게 국물도 맛있고 엄청 얇고. 그지? 근데 이런 분위기 좋아. 뭐 있어? 무서워, 던전 같아. 우와. 포스터가 왜 이렇게 커?
거대 좋은데?
대박이다.
귀엽다.
아, 예쁘네. 근데 살 거면 맨투맨이 나은 것 같아. 무려 꽃반지네.
만드는 애 있어.
아, 진짜?
어. 팔에도 예쁘네. 먹자.
좋아. 잘 된 거야?
뭐야, 붙어있어. 아니구나. 아, 되게 연하다.
맛있어? 아, 그래?
원샷 아니야?
음.
거구나, 근데 이거는. 실제 영화가 아니라.
아,
예쁘네.
구찌랑 뭐 했었나?
그러게. 옆에 카페가 있어?
어, 여기 미술관 옆집.
응. 와, 신기해.
여기 전시인가? 카페 아니고? 모르겠네. 하늘이 진짜 흐리다.
응. 나 하늘이 예뻐야지 뭐든 예쁘게 나오는데.
어.
일 인용.
아, 여기 써있네. 이게 이 인용이래.
그치, 밥 양이 이 인분 양이야.
아, 아, 진짜 맛있겠다.
그러니까 일본에서 동전지가 필수잖아.
맞아.
뭐 어떻게 쓰는지 모르니까. 아니면 상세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대충?
방어하지 마. 흔들지 마. <laughs>
이렇게 종이 아예 역동감 있는 거 아니야?
리보님 선생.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잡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로 마무리.
네. 네. 오, 예쁘다. 오, 옹졸해, 옹졸해.
이렇게 하면 돼. 어, 이거 잘했다. 이거 잘했다.
오, 예뻐.
이건 안 옹졸해.
아, 안 옹졸해? 알, 알았어.
맞지? <laughs> 이렇게 주는구나. 밥 먹고 여기다가 비벼 먹어도 되겠다.
그러면 볶아 먹는 건 뭐야?
거기는 비벼주잖아. 이렇게 밥 이렇게 넣어가지고.
아,
볶아주나?
몰라. 시그니처 마실까? 갑자기 여기 오니까 또 뭔가 다른 게 먹고 싶네?
더치 헌터 이건 뭐지? 뭐라 물어볼까?
그래. 블루 라떼도. 아슈. 아,
너는?
밀- 밀크티.
너 이거?
Yes.
아, 먹고 싶다며.
배가 벌써 꺼졌어.
그래? 블룸.
블루룸. 블루룸. 이 손톱하고 잘 어울리네. 어잉, 어잉, 어잉.
그러게. 여기도 얼굴 나온다. 좋아.
아, 저기 밥통 이런 거 있네.
아,
물 이런 거.
먹으러 왔구나.
아, 먹으러 왔네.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안녕.
치고 이상 절대 안 돼. 이러면 이제 기본부터 이제 부정적으로 약간 그건 흥정의 기본인 거지.
저 문 위에 봐봐. 그놈의. 어머, 귀여워.
맞아, 나.
이방인. 이방인을 찾아러. 이렇게 닫는 거야.
재건축했잖아.
치킨.
아, 어, 아예 그 상가 자체가, 상가 자체는 있어.
상가 있어?
어, 상가는 있어. 상상했잖아.
먹어, 먹어. 어.
인생 상담. 인생 상담 받으러.
불, 불신 할만해.
여기라고?
<laughs>
아, 진짜 싫을 것 같은데.
아우, 더워.
어떻게 말이 그렇게 심하게 할 수가 있지?
어, 야, 근데 되게 비었다?
말도 안 돼.
되게 빈 거 같지 않아?
근데 이거 요즘에 진짜 이렇게 많이 쓰던데?
너, 너는.
어, 어, 너무 행복하다. 야, 이거 한 방에 딱 맞다.
어, 좋아.
어? 뭐? 먹을까? 달라고 하면.
어. 그래, mashed potato 먹으러 온 거야, 이케아?
응.
햄 맛있겠다.
이런 거 예쁘네. 아, 이런 거에다 사진 찍으면 안 예쁘지.
근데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커.
이거는 조절이 안 되는 거네.
구천구백 원.
어, 씨.
아, 진짜 싸다.
근데
예쁘다.
그런 거 같아.
귀여워.
맨날 나한테도 하는 말이.
가구는 안 사고
먹으러 온 거지, 우리 뭐.
맞아 먹으러 온 거지. 슬라이스가 아니야?
어.
내가 썰어야 돼?
어, 그래서 난 싫어.
이건 뭐야?
뭐야?